6번 문제입니다. 자, 1시간에 74.5km를 달리는 자동차가 있습니다. 자, 이 자동차가 1km를 달리는데 필요한 휘발유가 0.1리터라면 같은 빠르기로 1시간 24분 동안 달리는데 필요한 휘발유는 몇 리터인지 구하세요 라고 했네요. 자, 일단 1단계 1시간 24분은 몇 시간인지 소수로 나타내세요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자, 그러면 1시간 24분은 1과 60분의 24잖아요. 얘를 이제 6으로 약분하면 1과 10분의 6, 4, 24가 됩니다. 그럼 얘를 이제 소수로 나타내게 된다면 1.4시간이에요 라고 나타낼 수가 있겠네요. 자, 2단계 보겠습니다. 1시간 24분 동안 달린 거리는 몇 킬로미터입니까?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잘 보세요. 1시간 동안 74.5km를 달립니다 라고 했는데 몇 시간을 달렸어? 1.4시간 동안 달렸잖아요. 그럼 두 개를 곱하기를 해주시면 되겠다. 그럼 계산하게 된다면 104.3, 즉 104.3km를 달렸습니다. 자, 그럼 3단계에서 1시간 24분 동안 달리는데 필요한 휘발유의 양은 몇 리터입니까? 라는 거잖아요. 자, 우리 문제에서 1km를 달릴 때 휘발유가 0.1리터를 씁니다 라고 이야기했죠. 근데 몇 킬로를 달렸어? 104.3km를 달렸잖아. 그럼 곱하기 뭐 해주면 돼? 휘발유 양 0.1을 계산하시면 되겠다. 그럼 계산하면요, 소수점 한 칸만 앞으로 가면 되잖아요. 10.43. 정답은 10.43리터가 되겠습니다.